예, 갑니다. 아휴, 멀쩡한 놈이 국수 한 그릇을 먹고 튀어. 저,
어이! 점소해!
예, 갑니다. 예. 예? 아, 강호 이야기는 공짜 안주가 아니라고요. 내 맘이지. 어? 근데 여기 13세 이용가 아니요? 왜 이렇게 어린 손님들이 많이 오셨어? 안녕. 몇 살이니? 미안하오. 자, 이 어린 손님들을 위해 점소이가 덕담 한마디 하겠어. 첫 번째! 항상 열정적으로 생활하시오. 두 번째! 겨울에 선물 받고 싶으면 절대 울지 마시오. 세 번째! 국수 한 그릇을 먹고 절대 튀지 마시오. 미안하오. 그럼 이제 가보겠어. 좋다, 가자! 우! 바람 잘 날 없는 강호에 시도 때도 없는 혈겁에 어린아이 길바닥에 놔두고 어떤 아이 혼자 길을 떠난다. 가진 집도 절도 깨지고 부서지고 천하의 홀홀단신 길 위에 살아간다. 바람 잘 날 없는 강호에 시도 때도 없는 혈겁에 길 위에서 살아가는 아이는 숨쉬듯이 무와 협을 배운다. 음식을 구걸하고 술 한잔 얻어먹고 이야기를 주워듣고 무공을 훔쳐다가 소년 고수가 된다. 바람 잘 날 없는 강호에 초시세가 무한 탐욕에 박시세가 멸문지화 당하고 초시세가 나는 새도 떨군다. 초시세가 막내 아들 초요 신의 횡포를 막아보려고 남북과 동서로 내달렸으나 무엇도 바로지 못하였으니 허망함에 쌍루중행 하는구나. 바람 한 점 없는 절벽에 구름 한 점 없는 하늘에 절벽 위에 우뚝 선 백의소년 절벽 아래 내던져진 정의소년. 강호의 역사는 절벽에서 이루어진다. 과연 그러한가?